민주당 국회의원들의 양심은 도대체 얼마짜리입니까? 삼백만 원의 양심을 사고 판 사건의 실체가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민주당 국회의원이 무려 이십 명이나 연루되어 있다고 하며 그 구체적 명단까지 보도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재명 현 대표, 송영길 전 대표, 윤관석 전 사무총장 등 민주당의 윗물부터 아랫물까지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너나 할 것 없이 부패한 인물들이 민주당 내에 가득해 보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지난달 돈봉투 전당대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누가 어떻게 했는지 지금까지는 드러난 바 없다라고 말했지만 이제 연루된 의원들의 명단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적어도 제대로 된 당의 대표라면 밝혀지는 사실을 외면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자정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회생 가능한 정당이라는 일말의 기대라도 국민들이 가질 수 있도록 지도자다운 모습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지도자의 침묵은 금이 아니라 독입니다. 덧붙여서 혁신한다고 와서 망신만 자초하고 있는 민주당 김은경 혁신위원장에 대해서도 한마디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김은경 위원장 역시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에 대한 진상조사를 혁신위의 첫 번째 과제로 선정한 바 있었지만 어찌된 판인지 아니면 립서비스에 불과했던 것인지 오십여일이 가까운 기간 동안 관련 대책은 사라져버렸고 혁신은커녕 국민 염장만 지르고 있습니다. 혁신을 주도한다는 사람이 노인 비하 발언으로 세상을 시끄럽게 하더니 이를 수습한다며 대한노인회를 방문하고 사과하면서 했던 시부모 십팔 년 부양도 새빨간 거짓이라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쯤 되면 자신이 문제만 일으키는 천덕꾸리, 천덕꾸러기 신세가 되었음을 인지해야 마땅할 것입니다. 민주당 혁신은 이미 철저하게 실패했습니다. 국민 모두가 아는 사실을 이재명 대표도 직시하고 그에 따른 조치를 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